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칠십사 세 노년내과 의사 박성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육십 대 이상이시겠죠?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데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런데 건강을 지키는데 중요한 게 바로 음식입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이 다 좋은 것은 아니죠. 특히 채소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육십 세 이상 시니어층에 꼭 필요한 채소와 피해야 할 채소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 텐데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음식을 고를 때 더 신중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사십 년이 넘게 대학병원, 요양병원에서 겪은 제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려 합니다. 건강을 위한 채소 네 가지. 첫 번째, 자색 양배추. 이 채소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드셨던 채소들 중에서 정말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색 양배추의 보라색은 그 자체로 건강의 비밀을 가지고 있죠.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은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질병의 근원이 되죠. 자색 양배추는 단순히 색깔만 예쁜 채소가 아닙니다. 저는 제 아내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 자색 양배추를 꾸준히 먹도록 했습니다. 아내는 항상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했는데 자색 양배추를 먹고 나서 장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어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배변 활동이 규칙적으로 되기 시작했고 그녀는 점점 더 활기찬 하루를 보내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자색 양배추를 생으로 드시거나 아주 살짝 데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사과 식초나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도 더 잘 돼요. 자색 양배추는 정말 어르신들에게 유익한 채소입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정말 육십 세 이후에 챙겨 먹어야 할 중요한 채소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브로콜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죠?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당을 조절하고 심장과 두뇌를 동시에 살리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브로콜리가 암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점이에요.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어요. 정성수님은 당뇨가 심해서 항상 당화혈색소가 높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식단을 관리했지만 큰 변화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 제가 브로콜리를 꾸준히 드시도록 권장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삼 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무려 칠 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그분은 브로콜리가 자신에게 큰 도움을 준 음식이라고 고백하시며 정말 기뻐하셨죠. 브로콜리는 데쳐서 드시거나 마늘과 함께 볶으면 그 효과가 더 커집니다.
세 번째, 비트. 비트는 제가 정말 추천하는 채소입니다. 왜냐하면 천연 혈관 확장제라고 불릴 만큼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질산염 성분은 산화질소로 변환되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확장시켜줍니다. 또 비트는 피로 회복과 활력 증가에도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그리고 인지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제가 본 환자 중에 칠십오 세 이순옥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매일 저녁에 피로감이 심해지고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비트 스무디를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후 그녀는 기억력이 놀랍게 개선되었고 그 덕분에 활동적인 삶을 되찾았습니다. 비트는 스무디로 만들거나 피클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단, 과다 섭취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시금치. 시금치는 육십 세 이후 필수 채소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이 성분들은 노인성 황반변성 같은 눈 질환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해 주죠. 시금치는 또한 철분, 엽산, 마그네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고루 갖추고 있어 노년층에 꼭 필요한 채소입니다. 팔십 세 오정희 씨는 안구 건조와 골밀도 저하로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시금치를 매일 드시면서 안구 건조와 시력 저하가 많이 개선되었고 골밀도 검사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금치는 된장국이나 계란찜, 나물로 드시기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피해야 할 채소들입니다. 우리는 채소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있지만 모든 채소가 다 좋은 건 아니죠. 그럼 어떤 채소들을 피해야 할지 알아봅시다. 첫 번째, 옥수수. 옥수수는 정말 당도가 높은 채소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혈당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옥수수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당뇨와 심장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된 옥수수 제품은 더 위험합니다. 팝콘이나 통조림 옥수수는 첨가물과 당이 추가되어 더 건강에 나쁩니다. 저는 박모 씨라는 환자분을 기억합니다. 평소 간식으로 통조림 옥수수를 자주 드셨는데 결국 당뇨 진단을 받게 되셨습니다. 박모 씨는 옥수수를 건강한 채소로 믿었지만 결국 옥수수 섭취를 줄이고 나서 혈당이 안정되었습니다. 옥수수 대신 잡곡밥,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같은 채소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감자. 감자는 너무 익숙한 채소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정말 주의해야 하는 채소입니다.
감자는 혈당 지수가 높고 섭취 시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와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감자튀김이나 으깬 감자 형태로 섭취하면 혈당 상승폭이 커져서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저는 이문수 씨라는 분을 기억합니다. 매일 저녁 감자 반찬을 즐겨 드셨던 그분은 감자 섭취를 줄인 후 혈압이 안정되었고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감자 대신 고구마나 통곡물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가지. 가지에는 알칼로이드 성분이 있어 일부 사람들에게 관절통이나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신경통이 있는 분들은 가지가 염증을 유발하거나 기존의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는 옥살레이트 성분이 있어 신장 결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저는 관절염이 심한 육십팔 세 여성 환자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가지를 많이 섭취하고 나서 관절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그녀는 식단에서 가지를 줄인 후 통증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가지를 소량만 섭취하거나 소금물에 담가 쓴맛을 제거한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에게 중요한 채소와 피해야 할 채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자색 양배추, 브로콜리, 비트, 시금치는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할 채소들이며 옥수수, 감자, 가지는 나이에 맞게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공유해서 꼭 필요한 분들에게 알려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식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노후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하시고 건강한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